자, 여러분, 죽었나요? 살았나요? 오, 이, 이 왜 도, 돌연변이야? 뭐야 이거? 저희 사이좋게 촬영해요. 빨리 오시래요. 빨리 도망가요. 숨어봐. 얼른. 그래 그래. 너는 아직 미숙하구나. 얼른 숨어. 좀만 더 해. 힘내. 그래. 오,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라 나라. 오, 좋아 좋아. 오, 요것도 사이즈 나름 괜찮네. 나와. 오, 드디어 드디어. 오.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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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야, 야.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팡입니다. <laughs> 아우, 바다만 나오면 바람 불어. 어떡해. 자, 오늘 바다에서 있잖아요, 추적이님 만났어요. 오늘은 추적이님께서 어떤 걸 추적하러 오셨는지 제가 한번 <laughs> 뒤따라 다니면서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과연 오늘 소라를 추적하러 오셨을까? 낙지를 추적하러 오셨을까? 기대 한번 해보시죠. 어, 저희 활약보다는 오늘 추적이님 활약을 좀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또 부엉이 형님, 작은 형님 같이 왔어요. 오늘 추적이님 따라서 추적추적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적추적 뭐라도 나오겠죠. 같이 가보시죠 여러분. 해루 빵빵. <laughs> 야, 소라가 보이긴 해. 그죠 여러분? 뭐든지 뭐 받아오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작아서 그러지. <laughs> 자, 아이고 작아 작아. 어쩜 좋냐, 창피하다. <laughs> 오, 물속에 지금 뭐가 움직였어. 오, 아, 아, 아. 어우 씨, 어우 겁나 무섭네 씨. 오. 어, 어, 물리면 진짜 큰일 나요 진짜. 어, 너무 사나워 얘는. 어. 야, 이런 구조물들 있죠, 말뚝 박아 놓은 거. 어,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 <laughs> 그죠?
해루팡님! 우와! 화이팅! <laughs> 자, 저기 멀리 있어요. 자, 인사하러 지금 오고 계신데. <laughs> 네.
추적이님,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추적이님 뭐 좀 잡으셨어요?
저요? 지금 비소라 두 개 정도 잡았어요.
소라 추적?
<laughs> 일단 소라 추적인데, 어, 낙지하고 갯가재를 더 원추합니다.
소라 추적. 예. <laughs> 박하지는 오늘 안 잡아가시나요?
<laughs> 박하지도 일단은 이만하면 잡아가요.
자, 요 정도는요.
오!
괜찮아요?
잡아가죠.
<laughs>
<laughs> 요런 건 가져가죠.
아, 그래요? 아, <laughs> 네.
와, 감사합니다.
오, 소라, 소라. 이거 살았니, 죽었니?
오, 살았네. 오, 영민 형님. 나름 가져갈 만한 소라가 발견했는데 막 움직인다.
참 크다.
와.
근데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방금 움직였어요.
정말로? 오!
예, 봐봐요.
진짜 움직이는데?
움직이잖아요. 예, 예, 잡아보세요.
한번 열어볼까요? 하나, 둘, 짠! 짠!
<laughs> 어, 사이즈 괜찮아요.
<laughs> 짠! 오, 좀 괜찮은데요?
어, 합격?
그 합격.
<laughs> 아, 갯가재 구멍 하나 봤는데, 에휴, 처음으로 손 넣어보네. 갯가재라도 잡을까? 어, 갯가재. 맞아요, 여러분, 갯가재예요. 나올 거래요. 어, 나왔다. 오, 크다. 오, 오, 갯가재가 초스피드인데? 오, 엄청 크네, 갯가재. 와, 와, 갯가재 사이즈가 커요. 어떻게 챙겨봐? <laughs> 부엉 형님, 어, 개시하셨어요? 쪽벌 있었어요? 구멍? 어떤 구멍이에요? 갯가재 구멍? 와, 어쩜 좋아요. 지금 낙지 보기가 이렇게 힘든데 저희 부엉이 형님이 낙지 잡았더래요. 와, 와, 나름 뭐 사이즈도 준수하고 괜찮습니다. 형님 대단해요. 와, 형님 진짜 대단하다. 아, 형님이 개시하셨습니다. 와, 부엉이 형님 낙지 잡았더래요.
야.
오, 형님 낚시 잡으셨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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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와. 이걸 보고 세발낙지라고 하나요?
세발낙지.
오, 탕탕이용?
다리가 가늘고 길다고 해서 세발낙지래요.
아, 그럼 얘가 더 크면은 세발낙지가 아니에요?
세발낙지라 얘기하기 힘들죠. 가늘 새라고 해서 그래서 세발낙지라고 하니까 더 커지면 가는지는 않잖아요.
아, 아, 역시.
얘는 지, 집을 못 찾고 지금 방황하고 있네. 갯가재 여러분 방황하고 있어. 방황했니? <laughs> 뭐 있어요 형님? 응? 오! 오! 어, 소라? 이거? 아, 이거 죽었는데? 어디요? 우와! 자, 이 두 마리라고? 오, 진짜. 아니야, 아니야, 돌, 돌, 돌. 오호호호호호, 형님! 뭐, 형님, 소라 괜찮아요. 여기선 이거 주먹이라고 부르는데? <laughs> 나만 주먹이라 불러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아, 사이즈 괜찮아요. <laughs> 이야, 이거 추적이님 보여드려야 되겠다. <laughs>
반갑습니다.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너무 팬이라서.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저기 앞에 추적이님도 계세요. 추적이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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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으세요. 제가 드릴게요. 자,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요. 추적이님 오시면. <laughs> 저희 사이좋게 촬영해요. 빨리 오시래요. 빨리 도망가요. 와, 여기요.
왜, 왜? 왜요, 왜, 왜? 어디요?
여기 구독자님 만났는데, 요건, 오!
어? 어머! 어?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오!
우와! 우와!
오! 이건 구독자님 선물.
우와! 우와, 대박!
<laughs>
어떻게 살랑이 잡으신 거예요?
아니요, 조금 있었어요.
아, 진짜?
리얼, 리얼. 요게 증인, 증인.
리얼?
팬미팅 하고 있었는데.
아, 정말요?
<laughs>
아, 대박! 아니, 근데 원래 해루팡님이 어복이 많으셔가지고.
아, 아니에요. 저 어복 없어요.
또 이제 구독자님한테 선물해주는 게.
<laughs> 아, 쪽벌이가 있네.
와.
아, 진짜. 내가 보고 지나간 것 같은데.
아니, 잠깐 인사드리고 추적이님 계시다고 딱 안내를 드렸는데 그걸 불렀잖아요.
<laughs> 아. 네.
그 앞에 있더라고요.
아, 정말?
예. 그거는 영민이 형이 싸우지 말고 같이 영상 촬영하자고 배달, 배달 왔어요.
아, 네. 이것도 어떻게 구독자님 선물로.
어, 요거는 추적이님이 알아서.
네. 아, 그러면 혹시 저도 구독하셨나요?
<laughs>
네. 아, 진짜요?
<laughs> 확실히 하셨나요? 네. <laughs> 자, 이렇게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마통하세요.
많이 잡으세요.
와.
<laughs>
<laughs> 와, 진짜 떡벌이?
예, 진짜 리얼, 리얼. <laughs> 깜짝 놀랐어요.
근데 가끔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어, 신기하네. 한 개도 안 보이다가.
어, 보고 지나간 것 같아.
와. <laughs> 아, 구독자님 던져주셨나?
아, 그럴 수도 있죠. 와, 좋다.
<laughs> 와, 여러분 신기한 거 있죠? 와, 계속 안 나오다가 꽝 치고 그랬거든요. <laughs> 어, 구독자님 딱 인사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바로 쪽벌이가 나오는 거 있죠? 와, 되게 신기했어요. 와, 구독자님 완전 어복장이셔. <laughs> 자, 갯가재라도 한번 봐볼까요, 여러분? 갯가재 구멍이죠. 아까 형님이 갯가재 구멍에도 낙지가 들어가 있다 그래서 낙지를 잡았는데, 자, 저는 갯가재일까요? 아하, 느낌이 있어. 갯가재였어. 왜 올라온다. 오, 야, 오, 야, 나, 나와, 나와, 임마. 오, 야, 야, 겁나 크다. 오, 갯가재 왜 이렇게 커? <laughs> 아이, 무서워, 무서워. 야, 어, 어, 잘 잡아야 돼요. 얘 쏘이면 엄청 아파요. 장갑도 다 뚫려. 오, 갯가재 잡았습니다. 사이즈가, 갯가재 사이즈가 겁나 커요, 여러분. 이거 소라 맞죠? 어, 살아있으면 클 것 같은데?
어, 살아있으면 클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어, 여기는 뭐 갯가재도 있고요.
어? 뭐 진짜 있는데?
있어요?
이거는 초보인 제가 봐도 백 <laughs> 있습니다.
<laughs> 그런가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짠!
어, 있네.
와, 진짜 있다. 다시 한번 짠! <laughs> 사이즈 좋다.
<laughs> 어, 괜찮네요.
야, 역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근데
<laughs> 자, 여러분, 저 뭐 발견했는데요. 추적이님, 이거 봐봐요.
와,
내가 오니까 숨는 거 있죠. 사이즈가 어떨지 모르겠네. 작을 것 같기도 하고.
육 센티미터 되나요?
한번 보세요.
한번 볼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치면 또 숨겠지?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대박.
금방 숨네. 와, 한번 파보세요.
아, 대박. 보겠습니다. 자, 짜잔, 짜잔, 짜잔. 오, 사이즈 괜찮은데?
오, <laughs>
괜찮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우와.
네, 작아요.
자, 자, 요렇게 해서 살려둘게요.
네. 육 센티미터 같아요, 육 센티미터.
일단, 어, 한번 보고만 갈게요, 여러분.
아휴, 이거 갯가재 구멍 요거라도 파볼게요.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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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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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미안해. 진짜 몰랐어. 아, 나 진짜 너 이상한 애인 줄 알았잖아. 아, 둘이 사랑을 나누고 있었는데, 아, 내가 해방났어. 아니, 같이 있어. 너 떠나지 마. 나 떠나지 마. 야, 어, 같이 있어. 사랑해, 사랑해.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부부싸움 하지 말고. 좀 전까지 너 잘 사이좋게 잘 지냈잖아. 갈게. 어. 미안하다. 오이, 꽃게다. 형님, 꽃게예요. 응. 와, 여러분, 꽃게가, 와, <laughs> 육 센티미터 되겠다. 여러분, 꽃게 잡았어요. <laughs> 꽃게. 이거 방생해 줄게요. 자, 잘 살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야, 꽃게가 막 떠다녀요, 여러분. 봐봐요, 여러분, 꽃게 한 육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와. 자, 잘 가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꽃게가, 와. 야, 얼른 숨어. 숨어봐. 얼른, 그래, 그래. 너는 아직 미숙하구나. 얼른 숨어. 좀만 더 해. 힘내. 그래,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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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도와줄까? 이렇게 하면 좀 좋지? 자, 여러분, 요게 낙지알이라고 하는데, 낙지알이 맞나요, 이게? 어, 국화꽃처럼 생겼어, 국화꽃. 살랑이, 살랑이. 봤죠? 저 낙지 보여요? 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여러분, 낙지. 낙지 나옵니다. 어치, 어치, 어치. 나와라, 나와라. 오, 좋아, 좋아. 어, 요건 또 사이즈 나름 괜찮네. 나와. 오. <laughs> 오, 좋아, 좋아. 오, 낙지 탐구 생활이다. 와. 야, 좋아, 좋아. 좋았어. 여러분, 낙지 또 잡았습니다. 이야, 대박. 이야, 다리 길다. 요게 다리가 길어가지고 세발 낙지라고 하는 거거든요. 가늘고 길다 해서 세발 낙지래요. 오, 대박. 자, 일로 와라. 아, 좋아. 자, 여러분, 또 낙지 잡았습니다. 진정한 세발 낙지, 형님.
아, 아이, 괜찮아? 아, 아니, 너무 힘들어.
자, 자. 오, 형님 들어간다, 들어간다.
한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형님.
오.
있나 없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오, 어, 여러분 보이세요? 야, 빈집인 줄 알았는데 낙지입니다. <laughs> 야, 꽝인 줄 알았는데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와, 추적이표. 야, 꽝인 줄 알았는데 잡았어.
자, 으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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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다, 낚시, 낚시, 낚시. 오, 낚시, 낚시, 낚시. 우와, 여러분, 낚시. <laughs> 우와, 사이즈 대박. 와, 지금 연타입니다, 연타. 야, 우와. 이야, 낙지 두 마리째입니다. <laughs> 아, 느낌이 있었어. 아니, 근데 없을 수 있다고도 생각했는데 계속 꽝 치다가 어복을 좀 주시나 봅니다. 아싸, 한 마리. Good.
어, 아, 씨. 아, 나 진짜 이거 진짜 놀래. 와, 뱀장어. 어우, 야, 씨. 와, 형님 낚시예요?
어, 나온다.
아까 갯가재 구멍?
아, 봐봐, 나와.
맞네, 낚시네.
오, 낙지다, 낙지, 낙지, 낙지.
낚시네, 낚시네, 형님.
오, 형님.
<laughs> 그냥 형 빼요, 이제. 다 됐어요. 이야, <laughs> 형님 축하합니다. 형님 형이 잘해.
역시 부엉이 형님.
<laughs>
<laughs>
와, 꽃게다. 오, 사이즈 괜찮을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사이즈 괜찮아요, 여러분. 봐봐요, 여러분. 사이즈 괜찮을 것 같죠? 어, 이거 금지체장 넘을 것 같은데? 아니면 간장 간다? 아, 일단 챙겨볼게요. 오!
어, 어, 나도 봤어.
봤어요?
어, 어, 우와, 이거 어떡해.
야, 이 금지체장 넘죠? 이거는 그냥 앉아도 그냥 넘어.
우와, 이 정도면, 와, 뭐지?
야, 이거는 죽은 것 같기도 하다.
어, 살은 것 같은데?
아, 요거는 직접 손맛 보세요.
어, 한번 손맛 보세요. 어, 손맛 보세요.
죽었니? <laughs> 살았니?
뒤에서, 어, 뒤에서 싹.
살았을까? 살았나? 오, <laughs> 나 한 건 했다. <laughs> 축하드려요.
또 한 건 하셨어요. 사이즈 good. 와, 축하드려요. 이건 시장인데?
<laughs>
한번 하겠습니다. 구멍 하나를, 아이고, 발견했는데, 어, 저 끝까지 있다, 저 끝까지. 구멍이 두 개네요. 여기는 여기대로고 저긴 저기대로네.
오늘 진짜 열심히 하셨는데. 제가 열심히 하는 거 봤거든요.
어. 형, 그 옆에, 그 옆에, 어, 구멍 또 있었잖아요.
아니, 서 있는 거 못 봤어. 돌아다니다 보니까 항상 엎드려 있더라고요. <laughs> 진짜 열심히 하셨다니까요.
구멍 못 찾았어?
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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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나 이거 발, 발견했는데 이거 살았을까요?
<laughs> 우와, 살았다.
이야. 우와.
우와.
<laughs> 나가는 길에도 쏠쏠하다, 이거.
이런 거. 어! 추적이님 빨리 잡으세요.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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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거, 요거 구멍 보이죠?
어디, 어디, 어디.
구멍, 구멍. 살랑이 봤어, 살랑이.
어디, 어디, 어디.
요거, 요거 구멍. 여기 앞에 구멍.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아, 아!
빨리 여기, 일로 빨리 넣어요, 빨리 넣어요.
빨리 빨리.
우리 신랑, 우리 신랑, 우리 신랑.
어, 싫어 싫어.
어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형님.
어.
아, 형님이신가요?
그냥 형님의, 큰 형님, 작은 형님, 형님.
아,
여기요?
어, 너, 어,
중간 형님. 아, 어, 빨리.
불, 야, 물 빨리 빨리 이렇게 가, 빨리 파.
형님, 형님.
요, 바로 넣어요. 이쪽으로 넣어요. 바로 넣어요. 네, 살랑이 봤어요. 바로 앞에 있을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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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나와.
어, 그래서 쭉 나와 쭉. 쭉. 어, 나와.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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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살랑이 나왔어, 살랑이 나왔어요.
계속 쳐. 파, 파, 파.
나왔어요.
천천히 파, 파.
어, 드디어, 드디어.
하루 종일 안 나온다고.
오! <laughs> 드디어, 드디어.
하루 종일 안 나온다고.
오! <laughs> 대단해요. 어, 중간 형님? <laughs> 부엉이 중간 형님.
와, 대박. 와, 대박. 와, 제일 큰데?
어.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우, 맛있게 드세요.
와, 맛있게 드세요.
<laughs> 형님이시죠?
네. 아, 나보다
네.
누가?
동생이에요.
에?
그 해루팡님보다도 동생이에요.
내가 형님 형님 그랬다니까.
그 내가 중간 형님이라 그랬잖아요. 아, 형님 아니신 거예요?
영민 오빠도 당했잖아.
나 당했잖아.
몇 달째 형님이라고 불렀잖아.
아, 그래요? 난 내가 형이네. <laughs>
내가 형님 형님 하는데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
아니, 아니, 형님이 형님, 형님 그러니까 나도 형님, 형님 그랬죠.
그러니까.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야, 형.
<laughs> 여기서 비밀이 밝혀졌네. <laughs> 여러분, 저보다 나이가 어렸습니다. <laughs> 그런데 중간 형님이라고 별칭을 지어가지고 중간 형님이라 그랬어요. <laughs> 웃기다, 이거.
아, 내가 형님 형님 그랬는데 뭐 아무 말도 안 해.
어. 아니, 여기 부엉이 형님이, 부영이 형님이 자꾸 형님, 형님 그러길래 내 형님인 줄 알았지.
내가 동생같이 느껴.
<laughs> 자, 여러분, 중간 형님에서 어, 중간 동생으로 정정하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아. 오늘 여기 아마 해루질 하신 분 중에서 최고로 열심히 하셨어.
거의 두 시간 바닥에 누워 있어.
어, 계속 엎드려 있더라고. 계속 구멍만 팠거든요. 내가 그거 봤어요, 그거를. <laughs> 자, 여러분, 소라, 소라 없었고 갯가재 조금 봤고 <laughs> 오늘 총 낙지 여덟 마리 잡았습니다. 그 중에 한 마리는 바다에서 만난 구독자님한테 한 마리 나눔해 드렸고요. 자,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오늘 추적이님도 낙지 잡았어요. 잘하더라고요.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낙지를 잡았습니다. 오, 사이즈 큰 것도 있고, 이게 세발낙지인 줄 알았는데 세발낙지보다 커. 어, 나름 괜찮습니다.
너 어디 가니?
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도망다녀. 얼른 챙기세요.
자.
<laughs>